안녕하세요. soundzizi입니다. 어, 오늘 얼굴 좀 뻘겋죠? 나수레가 그렇습니다. 그, <clears throat> 그 술을 한잔 해야지. 어, 이 영상 찍을 맛이 납니다. 그 요즘에 그, 음, 이슈화, 아, 이슈화가 아니고 그, 어, 전 세계적으로 폭발적인 이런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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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거리가 있죠. 오징어, <laughs> 오징어. 어. 그 오징어의 현상을 보면서, 아, 그래, 이거네. 대한민국의 차기 지도자는, 음, 오징어 영화 같은, 아, 영화가 아니고 오징어 드라마 같은 이런 획기적인 사람이 돼야지 된다는 걸 그 지금 오징어라는 이 드라마가 말해주는 겁니다. 이, 그러니까 그 앞으로의 미래는 기존에 있는, 기존에 지금까지 이렇게 쫙, 쫙 진행되고 있는 이것에 더하기 더하기 해가지고, 어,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전혀 새로운, 새로운 시각, 예, 이런 것이 미래를 만들어 간다는 겁니다. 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 요즘에는, 어, 쉽게 이야기해가지고 요즘은 그 전 세계인이 스마트폰이라는 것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예, 미래를 열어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에, 기존의 한국, 아, 기존의 그 영화, 드라마 이런 것들이 음, 영화는 영화관에서 상영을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드라마는 티비에서 상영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넷플릭스라는 것들이 생겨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런데 전 세계인이 그것을 자기가 돈을 내고 본다는 겁니다. 어, 넷플릭스 지금 가입하려 해도 뭐, 뭐 구천 원인가 만 몇천 원인가 들거든요. 저는 아직 넷플릭스는 아직 가입을 안 했는데, <clears throat> 에, 요번에 그, 뭐, 그 앞전에도 있었지만, 그 넷플릭스의 에, 그 씨이오, 그 회사가 한국으로, 미국 회사인데, 한국으로 들어옵니다. 들어와가지고 한국에서 번 돈을 한국의 컨텐츠에 그대로 투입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만들어지는 게 오징어라든지 그 전에 뭐 디피라든지 뭐 또 뭐 킹덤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 그 세계를, 미래를 만들어가는, 미래를 열어가는 사람들은 기존의 사고방식에 머무르지 않는다는 거지. 그럼 딱 깨놓고 한국의 지금 그 정치, 문화, 이제 정치, 언론, 뭐 경제, 인, 뭐 이런 교육 이런 것들을 보면 플러스 법칙이 많아요. 플러스 법칙. 한 개 더하기 한 개, 한 개 더하기 한 개. 특히 대한민국 공무원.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대한민국을 지금 앞, 그 나름대로 리더 잘하는 사람들이, 리더 잘하는 사람, 팀 이런 것들이 미래를 과연 그들이 계속 리드를 해 나갈 수 있는가? 이거는 요번에 그 오징어로, 오징어라는 이 드라마가 전 세계적으로 지금 폭발적으로 어, 이슈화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인이 이 드라마에, 드라마에 다 빠져가지고 옛날에 강남스타일 노래, 강남스타일처럼 싸이의 노래, 이거, 이, 그러면서 대한민국으로의 그 향하는 그 눈과 이, 이런 것들이 이제 폭발, 바바바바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이건 뭘 말하느냐? 미래는 오징어 같은 이런 마인드, 그러니까 그 안에 들어있는 이런 것이 미래를 진두지휘한다는 겁니다. 진두지휘? 하여튼 미래를 열어가는 겁니다. 열어. 그러면 대한민국 차기 지도자는 누가 되어야 되냐? 이런 성향을 가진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거지. 자, 지금 여당, 여당의 그, 응? 여당의 후보 뭐 여섯 명 지금 뭐 경쟁을 하고 있는데, 과연 그 여섯 명 중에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이런 생각을 가지고 가는 사람이 있나? 그것도 야당도 마찬가지입니다. 과연 이런 것을 가진 사람이 있나? 이거 유시, 이것이 한번 다시 들여다봐야 되는 거야. 지금 여당과 야당, 에? 앞으로 대한민국을 오 년간 진행해야 될 최고 지도자 중에 지금 전 세계적으로 붐이 불고 있는 미래를 열어나가는 이런 오징어 같은 그런 마인드를 가진 후보들이 있냐는 거지. 제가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그래도 지금 뭐, 응?
여론조사 하면은 상위 뭐 일 등, 이 등, 일, 이, 삼 등 이 사람들 중에 한 명 뽑아야지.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근데 솔직하게 아니 오십 퍼센트도 안 되는데 무슨 명함을 내밀고 그래요. 응? 어떻게 될 줄 몰라. 미래는. 자, 좋아. 지금 내년, 내년 삼월 달에 선거를 하지만 앞으로 오 개월이 남았는데 어떻게 될 줄 아무도 모릅니다. 유권자는 언제든지 변할 수 있습니다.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미래를 어떤 후보가 대통령이 돼야 되는가? 전 세계인은 지금 오징어에 열광하고 있어. 요까지만. 컷.